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하늘이 컴컴해.
엄청 껌껌해. 밤인가 봐.
이쪽에서 시작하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 빨간색 발판 보인다.
너 뭐야?
어?
보인다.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발판이 생겼네?
뭐지?
가볼까요?
가보자.
이렇게 조심조심 따라와요. 조금씩 보인다.
보인다!
조금씩, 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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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뭐지 이거?
뭐지?
조금씩 조금. 여기 여기 여기. 됐다. 아, 여기가 스폰 포인트야. 여기도. 쪼꼬야, 뭔가 안 보인다.
다시 뒤에 보니까 또 안 보인다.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가 무섭기도 하면서 신기하네. 가고 싶네.
가보자.
안 보이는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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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안 보이는데 보여. <laughs> 여기 여기 다음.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와, 이거 가면은 더 신기한데 많이 갈 수 있겠는데?
좋아, 가보자.
이거 그냥 걸어가면 된다. 앞이 길이 없다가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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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는 길을 가는 거야.
오,
우리 여기까지 왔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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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어디로 가게 될지 몰라.
일로 가는 거다.
이쪽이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 따라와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까지다. 오! 이거 봐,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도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있다, 저기.
저기서 시작은 했는데, 그지? 완전 신기한데? 이쪽으로 가보자. 헛. 잘 따라와요.
와,
우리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 어두운데.
여기 무지개 세상인가 봐. 발판이 되게 무지개 무지개해.
뿅. 맞아. 떨어지면 안 돼?
응?
신기한, 신기한 점프네? 와, 안 보이다가 보여. 와, 신기하다. 헛.
올라가나 봐.
조심, 조심, 조심.
조금씩 올라가.
계단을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는데?
내려가네?
내려가. 오, 안 보여, 안 보여.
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안 보여. 오, 됐다. 위로 올라간다, 이번에. 이거 사라지는 거 아니야? 가볼까? 사라진다! 쪼꼬랑 멀어진다!
나 간다!
쪼꼬야! 나 먼저 간다! 나왔다.
나 간다, 간다, 간다.
쪼꼬야! <laughs> 쪼꼬.
오!
아, 쪼꼬랑 나랑 다르게 보이는구나. 오, 어두워. 아, 어두우니까 점프할 때 좀 무섭다.
엄청 무서워.
앞에 길이 없으니까, 됐다. 여기까지는 성공.
여기 되게 알록달록한 세상일 것 같은데.
맞아. 전체적으로 다 보면 어떻게 생겼을지 모르겠네.
어?
우리가 가는 데만 살짝살짝 보여가지고 여기까지도 여기까지도 여기, 오, 맞다.
와, 뒤에 봐봐, 쪼꼬야. 완전 컴컴해.
와, 이제 우리가 시작했던 지점도 안 보여.
저기 멀어. 우리 이제 어쩔 수 없어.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전진해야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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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아.
우리가 점프를 잘하니까 눈을 감고도 가는 느낌?
갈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그 정도 고수가 되었나 우리? 눈 감고도 가는 정도.
나는 고수인데 오빠는 아니야.
헛! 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쪽이다, 이쪽. 나 따라와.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쪼꼬가 고수라니. 그럼 나는 초고수인가?
아니, 오빠는 아니야.
아니거든! 말하지 마!
<laughs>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선택인가 봐. 쪼꼬야, 선택해봐. 쪼꼬가 운이 좋으니까.
나 노란색.
역시 쪼꼬가 운이 좋네. 그 다음.
나 이거 주황색이야. 안 돼!
아.
주황색 아니다.
<laughs> 오른쪽이다. 쪼꼬야, 오른쪽. 그 다음 내가 해볼까?
어.
오른쪽. 오! 오! 오.
오.
그 다음 쪼꼬가 해봐, 이번에. 나 무서워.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가봐. 오른쪽이라고 해 말만 하고 안 가. 맞네? 우와, 쪼꼬 맞아. 이번에 내가 해요?
어.
아, 또 오른쪽일까?
<laughs> 오!
왼쪽. 오! 와! 예! 예! 이거 또 사라지는 길인가?
어.
사라져요? 사라진다! 여가 사라진다!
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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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달려, 달려, 달려. 오, 앞이 안 보여, 근데. 뒤도 사라지고, 앞도 안 보이고.
안 돼. 무섭다.
무서운데, 이거? 오, 길이 갑자기 안 생기면 어둠에 갇히는 거잖아. 오, 됐다. 오, 오, 여기 진짜 한 칸씩 보이네, 여기는.
오, 됐다. 좋아, 좋아.
한 칸, 한 칸, 한 칸. 갑자기 길이 안 생길까봐 좀 무서워.
길이 없어질 것 같아.
뒤에는 없어지고 있어. <laughs> 뒤에 와. 뒤에 없잖아.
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고요. 이번엔 동그란 길이네. 동그란 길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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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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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됐다. 쪼꼬야, 여기 조심해야 돼. 오, 빨간색. 다음에 안 돼요. 와, 이거 어두운 데서 이거 하려니까.
무서워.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이건 선택이다.
선택이다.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냥 가는 거다.
그리고 가는 거네. 장애물 넘어. 또 선택. 그쪽이다. 그쪽, 쪼꼬야.
여기다.
거기 가고, 올라가는 거네?
사다리 이쁘다.
올라가. 알록달록. 올라왔어. 여기는? 오케이. 내가 왼쪽, 쪼꼬가 오른쪽. 도착. 와, 오, 이거 판이 작아졌어.
엄청 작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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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조심해야 돼.
앞이 안 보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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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또 사라지는 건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오! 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컴컴해서 안 보이는 건가? 오, 오, 한 번에 쭉쭉 가. 됐다.
좋아.
어둠에 좀 익숙해진 느낌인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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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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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이건 뭐야?
뭐야?
자동으로 간다. 아니네. 아, 미끄러운 거야. 여기 미끄러운 길이야.
점프!
오, 조심해서 가야 돼요. 미끄러운 길이에요.
점프!
오, 미끄러워, 미끄러워.
점프!
점프.
뭐 빨간색 숨겨놨어.
됐다, 됐다, 됐다. 오. 그러면 어둠에 조금 익숙해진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아직도 무섭긴 하지만, 와, 길이 진짜 이렇게 하나씩 생기냐? 헛, 오, 오, 오.
생각해보니까 내가 왕겁쟁이랑 가고 있네?
<laughs> 야, 네가 대왕겁쟁이거든.
<laughs> 뭐야?
이건 뭐야? 오, 안 보여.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됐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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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됐다.
오, 됐다. 내려가.
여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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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 됐다. 쪼꼬야, 뒤에 봐. 진짜 까매.
뭐야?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없어. 와, 간다. 헛, 헛, 헛. 오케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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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 길이 안 생기면, 됐다. 올라가 볼까?
올라가.
또 올라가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또 올라가네.
내가 먼저 가고 싶다.
조금 빠르다.
나 빨리, 빨리, 빨리.
다시 내가 더 빨리 가.
내가 가.
<laughs> 쪼꼬랑 같이 가.
나.
오, 됐다.
됐다. 어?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가야 돼. 이것도 가야 돼. 달려, 달려, 달려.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로 가는 건데요, 우리? 됐다.
와!
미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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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떨어질 뻔했어, 쪼꼬야.
뭐야? 뭐야, 뭐야?
앞이 한 칸, 한 칸. 와. 오. 이거 미끄러운 거다. 오, 오, 오.
잠깐만!
강제로 간다. <laughs> 됐다. 선택 4개나 돼.
선택이다.
오른쪽인데? 오른쪽이에요? 여기. 주황색. 됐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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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밑에 구멍이야?
뭐야, 뭐야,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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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됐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와! 오!
잠깐만. 앞이 없잖아.
와, 앞에 없어!
아, 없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와, 앞이 안 보여. 이제 안 보이는데 뛰게 하네? 너무 안 보였는데? 방금 전에?
오빠, 나 계단이 없는 줄 알았어.
와, 오, 됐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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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나 밀지 마!
나 안 밀었어.
아, 나 밀지 마!
나 안 밀었다고. 오, 됐다.
미끄러워서 밀리는 거야?
아. 아, 뭐야 이거.
와!
쪼꼬야, 이거 선택이야.
그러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와. 오.
오빠랑 똑같이 뛰었더니.
완전 무섭네. 이거 뭐야? 와, 이거 피해가야 되네.
이거 어떻게 가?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헛, 헛, 헛.
헛,
나만 따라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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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나만 따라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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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안 돼! 다 갔는데.
오빠! 오빠 온다. 오빠 온다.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오빠 와요.
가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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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 또 판이 뺑글뺑글 돌아요, 오빠. <laughs>
됐다! 오!
판이 뺑글뺑글 도네.
이건 또 뭐야? 뺑글뺑글, 뺑글뺑글, 뺑글뺑글.
뺑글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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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글뺑글.
됐다. 이건 뭐지? 이렇게, 이렇게. 오! 오, 길이 살아.
오, 오빠.
아, 이건 그냥 가는 건가 보다. 이건 선택은 아니에요. 그냥 가면 되고요. 됐다. 이것도 그러네.
오빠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이때 타이밍 맞춰서 점프해.
안 돼!
<laughs> 아! 타이밍 맞추기가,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구나.
안 돼!
헛! 오케이, 할 수 있다.
안 돼!
할 수 있다. 오케이. 조금, 오케이, 여유 있게 뛰면 돼요.
헛! 됐다, 됐다, 됐다.
조금 올 수 있어요.
헛! 됐다, 됐다, 됐다.
올 수 있어. 그 다음 길 봐둘게요. 아, 이거 점프로 가야 되네.
헛! 됐다, 됐다, 됐다.
헛.
헛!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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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쪼꼬 여기 꼭대기에 있는 빨간 거 점프로 <laughs> 해야 돼요.
안 돼! 못 갔네.
<laughs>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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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헛.
오, 조심 조심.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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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뭐야? 선택 아니겠지? 오, 선택 아니야. 쪼꼬야 그냥 오른쪽으로 쭉 와봐. 혹시 모르니까. 됐어. 올라가 보자. 오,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구나. 이것도 타이밍을 맞춰서 가야 돼요. 이거 조금 힘들겠는데?
오! 오빠 빨리 가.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오빠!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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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다, 됐다.
와, 와, 오, 오, 오.
오빠 이거 점점 어려워지는데 앞이 잘 안 보이니까 너무 힘드네.
그러니까 앞도 안 보이는데, 저, 앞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려워지네. 이것도 미끄러워. 아, 이거 미끄러워지는 거다.
오!
미끄러워. 아!
오!
미끄러워.
오!
미끄러워.
오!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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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옆으로 가야 돼.
이건 옆으로 가면 되겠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됐다.
오케이. 이거 선택인가? 일단 갔어.
오빠 가.
일단 나 양쪽 다 되나봐. 나 오른쪽으로만 왔어. 조심조심. 아, 이제 이 정도쯤이야. 점프 점프로 갈 수 있지. 이건 또 뭐야? 선택은 아니겠지? 오른쪽 왼쪽 다 가도 돼. 다 가도 돼. 그리고 여기는 동그란 헛, 헛. 이제 이거 여유 있어. 이 정도는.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살짝 살짝 올라갔다가 오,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됐다. 이건 또 뭐야? 쪼꼬야 나처럼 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때? 괜찮지?
좋아.
오른쪽으로 헛, 헛. 이렇게 가면 아하! 여기는 그냥 밟아. 없던 길이 생겨.
생겨, 생겨, 생겨.
저기가 끝인가 봐.
어?
가보자. 오, 쪼꼬야 이거 뱅글뱅글.
뺑글뺑글이야. 아.
조심해요.
오, 뱅글뱅글 엄청 빨라.
헛, 헛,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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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 정도쯤이야. 헛. 오케이.
헛,
타이밍 맞춰서 가면 되지.
헛,
오, 빠르다 마지막에. 오, 오, 예!
헛, 헛. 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왔다!
와! 예!
예!
쪼꼬야!
오빠, 우리가 온 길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보이지 않는 점프맵. 이거 재밌었지?
재밌었어.
무섭긴 했지만 재미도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다음에도 재미난 놀이 또 같이 해요.
응?
오케이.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 다음에도 재밌고 즐겁게 같이 놀아요. 그럼 안녕!
안녕!